나나양, 오늘 레식 끝나면 남아.
응. 응.
오, 어 뭐야 데이트. <gasps> 나나양 축하해.
나 뚜띠랑 약속 있는데.
아 shit. Last.
십오 초. 시간만 끌면 돼.
아, 또 누가 이렇게 멋지게 뚫어놨냐?
주방 하나?
아! 에?
Nice.
뿡아 뭐야? 뭐야? 나 누구한테 맞았어?
야 성훈아, 너 내려가지 말아봐. 내 내려갈게. 내 내려갈게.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디야?
지금 삼 층. 이거 김성윤 네가 쐈지 이거.
Nice.
뉴에이치, 뉴에이치 낙하 위치.
<laughs>
You have disabled the bomb.
뭐야?
좋아요.
뭐야?
아프기 아프기 좋아요.
김뿡 의문사 좋아요.
아 김뿡 나 팀 킬했어.
뭐야? 아니 뭐야? 뭐야 왜 죽었어? 누구 쐈어 쟤?
나 쐈어.
근데 왜 반사야? 나 쏜 거 아니지?
아니야 나 쐈어. 나, 나 누워있는 거 또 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잔인한 자식.
<clears throat> 아 아니 근데 형이 그 스킨이 좀 악당같이 생기긴 했어 방금.
<laughs> 뭐라는 거야.
여기 충격 수류탄으로 좀 뚫어주실 분.
나 있어.
없어요.
여기 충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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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야, 아, 괜찮아요.
Nice shot.
<laughs> 이따 호 받으면 되지. 그죠?
진짜 <laughs> 오늘 오늘 컨셉 계열받는다 진짜.
뚜띠야 이따 호 이따 이따 호, 호 해줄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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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나한테, 나한테 말한 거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나나양님 저 근데 궁금한 거 있어요.
네.
나나양님 현재 체중 몇 킬로예요?
<laughs> 에반데.
에반데. <laughs>
나나양님 햄버거 최대 몇 개 먹어요?
뭐라고요?
햄버거 최대 몇 개 먹어요?
비밀인데.
네 개?
한 두 개까지 나온 거 보니까 세 개까지 먹을 수 있나 보네?
아니지, 그치.
두 개?
두 개에서 끝낼 게 아니라 두 세 개로 넘어갈 거였지, 그치.
두 트럭이라는데?
<laughs>
너무 에반데.
두 트럭은 좀...
몇 톤 트럭이죠?
<laughs>
궁금하네.
아이씨. 그걸 딱 인정하고 있는 <laughs> 눈으로.
나나양님 방송 잘하네.
<laughs>
항상 보면서 느끼는 게 나나양님 되게 자존감이 높다고 느껴.
아, 감사합니다. 뭐야 갑자기. <laughs>
뭐야?
자존감 낮은 사람들은 이런 드립 못 받아주거든요.
다른 건 나왔으면 울어가지고 또 유튜브가 좀 나왔을 수도 있는데.
안 돼요. 제가 진짜 나나양님 울렸으면은
안 돼요?
뭐?
아, 왜?
맞아 죽었겠지.
뭐야?
형 뭐야 요즘 자존감 낮아?
뭐야, 저 도라이 아니야 저거?
나 요즘?
김, <laughs> 요새 요새
자존감
요새 힘들어.
귀여워 아주.
낮아? 어떻게 된 거야?
요새 귀여워.
지누 요즘 회의감이 든대. 주변에 친구가 없는 것 같대.
어,
<laughs>
맞아.
음.
맞아, 지누를 보듬어 주자. <laughs> 불쌍해.
우리 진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재밌다,
진우 형,
잘하고
재밌다.
뭐 할 거야? 무슨 픽 할 거야?
나 내가 내가 그럼 내 아 씨발 뭐지?
진우야, 진우야,
진우 형을 위해서 도깨비 해줄게.
하고 싶은 거 해. 맞춰줄게.
진우야,
나도 대처해줄게, 진우야.
난 핑크할게.
진우야.
진우야, 뭐, 뭐 해줄까?
좋아, 좋아. 나 그냥 써말게.
넌 그냥 아까부터 대처밖에 안 했잖아. <laughs> 아니, 야 누가 써마라도 해라.
<laughs> 진우야, 다 널 위해서 <laughs> 대처해주는 거잖아.
아니야, 나 씨발 버긴데.
진우야, 너가 맨날 대처 해달라고 하니까 <laughs> 그냥 하는 거잖니?
써마도 없는데 계속해.
아, 진우 형 맞네. 진우 형이 익숙함에 속아서 소중함을 잃었구나 방금.
<laughs> 속은 거 맞아 저거? 익숙하면 속아?
<laughs> 지금 그래서 계속 대처하고 있는 거 아니니, 진우야?
전 그냥 탬탬버린한테 속은 것 같은데요.
<laughs>
익숙함이 아니라 탬탬버린한테 속았는데 지금.
얘네 영화 감상실 아니야. 반대쪽 물담배 거기.
어?
물담배 아닌데?
물담배가
샌드박스?
피씨방갑다?
거기 아닌가?
그럼 밑에야?
여기네. 여기, 여기 물담배 라운지 맞는데?
물담배 맞는데?
맞네?
에?
네?
뭐 어떻게 영어로 해줘? 시샤?
구라핑 뭐야? <laughs> 구라,
물담
아,
시샤라고 시샤?
구라핑 뭐야?
내가 내가 있는 데가
물담배 방 영어 이름이 영어 이름이 시샤야?
어.
왜?
구라핑 뭐야?
왜
뭐 어디?
그거 물담배가
시샤야?
어, 어, 어.
아마 외국 외국 거라 그럴걸? 그 그 중동 쪽 문화라서?
아 그래요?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쩌네.
중동 분이신가 보지?
<laughs> 뭐, 뭐, 그거 뭔 소리야 그건.
<laughs> 야, 무슨 문화 알면 그 나라 사람인 거냐?
음.
들어가자.
올라가면 안 돼, 올라가면 안 돼. 어, 뜰 거 보고 있어. 영화 감상실. 어, 개 무섭다.
발키리 초계피
왜 나와 있지? 어메, 죄송합니다.
잡았어?
소리. 어, 저기 있는.
<laughs> 나나양님 진짜 놀랐네.
아니야. 귀여웠어.
와, 씨, 이상한 데 있어.
저기 김 김성현 씨 오늘 그 컨셉이 조금 많이 그래요?
전 좋은데요?
어? 축하해.
씨발!
또,
아! 미안. <laughs> 아, 욕 안 했는데. 아, 갑자기 나오잖아, 제가.
거기 끝에. 진우야 그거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드론 있어?
나
어 거기 있다.
어,
수류탄 던진다. 하나 둘, 아 잠깐만.
나 보고 있어.
온다.
우리 드론 인중.
나이스 샷!
어.
침착해, 침착해.
어, 어?
나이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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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래도 나 멋있었지?
음, 방금 좀 멋있었어.
역시 내 브리핑인가?
한창 칭찬이 고픈 아이긴 하지.
진우야 어땠어?
<laughs> 아이, 잘했는데?
나 존나 잘해.
아이씨.
아니 <laughs> 내가 아니 진우야 내가
어, 맞아! 우리 진우! 진우 왜 이렇게 잘했어? 뚜띠 형 조용히 해봐.
맞아.
진우 형이 잘했어, 진짜.
진짜 잘했다.
아이
너무 잘했어.
버그로 할 수 있는 플레이 다 해줬어, 지금 방금.
씨발 좆같다 진짜. 아이 개새끼들아. 야 너희들이 그러니까 자존감 떨어져.
뭔가 되게 재수없다니네.
랄라. 왜 잘해줘도 뭐라 하니?
님들 거기 아니에요.
모찌에게 나
님들 저희 앞마당 spawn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님들 아, spawn 지역 앞마당 가야 될 것 같아요. 써마 대처님, 그리드랑님, 그리드 그리드나 그리드나 할리님 어디 가세요?
주방이에요?
모찌에게
앞마, 앞마당 스폰 해주세요.
저는 지금 고독한 저격 중이기 때문에 건들지 마세요.
뺏겨버렸습니다. 역시 충.
어 씨.
역시
알지? 실프 이거 뭔
역시 충.
은평구 고전함.
아,
내가 하나 붙잡아두고 있거든? 들어가.
레전드.
나 설치 중.
어. 하나 기절.
악의 눈에 죽었네.
설치 끝.
어우, 저거 마에스트로.
어디 있는데?
설, 설대안.
지하, 지하 계단, 지하 계단.
내가 들어오면 그냥 가만히 있어.
아, 지금.
어, 점오층, 점오층, 영 점 오층.
내가 여기서 보고 있을게.
마에스트로. 은평구 고전함 보여주나?
야, 이거 발음 이상해 자꾸.
고독한 저격남.
<laughs> 왜?
고전함.
어?
고독한, 너
들어갔어.
고자남.
고독한, 고독한 저격수야.
어, 나 맞췄네? 뭐야? 아니. <laughs>
은평구 고자남 좋아.
야!
아니! <laughs> 아니.
<laughs>
오른쪽 긁어. Nice.
이제 카베 오겠다.
이제 A 사이드, A, A 설해야 될 것 같은데?
거기 설치해야 될 듯. 어, 그, 그쪽 안에 설치 못해.
어, 헐.
바깥에 설치해야 돼. 테이블 뒤에 다 해, 테이블 뒤에.
왔다, 왔다! 빨핑, 빨핑!
들어가냐? 오른쪽!
와!
어, 깜짝이야, 씨.
Nice!
와!
와,
어머.
그거 카베가 너무 반응이 느렸는데?
이게 이렇게 나올 줄 몰랐나봐.
근데 재현이 형 이 정도면 저격남이 아니라 은평구 람보인데?
<laughs> 아, 저격으로 두 명이나 잡았어요.
헐. 그것은 홀로그램.
있다, 있다, 있다. Nice, 한 대.
오.
아이씨.
왼쪽으로 갔어, 왼쪽으로 갔어.
잉.
역시
재현아, 정면에 하나 있다, 대각선. 거기 대각선에 있다.
은평구 람보 화이팅.
야, 올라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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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
야, 꽤.
복도 있어, 복도 바로 앞에.
오, 쉣.
둘, 둘, 둘.
어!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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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laughs> 어떡해.
왼쪽.
칼로 수업, 칼로 수업!
어, shit! 어, shit!
하나 더. Last야, last야, 재현아, last야.
노력해볼게!
오른쪽 복도 나, 오른쪽 복도, 오른쪽 복도, 오른쪽 복도, 오른쪽 복도.
어!
Nice!
이야!
은평구 람보!
아!
쩐다.
김뚜띠, 김뚜띠. 아군을 해치지 마십시오.
난 트위치가 나 때린 줄 알았어.
미라가 때린 거구요. 어, 거기 막아줘.
호에, 호, 호 삼 스택이야.
막는 게 아니네? <laughs>
재현아, 호해달래.
나한테 한 말 아니야.
맞을걸?
형한테 한 말이야.
나나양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신년이라 그래요?
어, 어디 가지?
<laughs>
음.
말 돌리는 거 봐라.
친구.
뚜띠님,
동생 이겨서 좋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응?
뚜띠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차피 약속 늦으신 것 같은데 쪽내고 게임이나 더 하시죠. 아, 재밌네 오늘. 음.
음, 안 돼.